별이 많은 국가별 순위 탑 파이브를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미국. 오십 개의 별은 곧 오십 개 주를 상징합니다. 놀라운 건 이 국기의 디자인이 단 열세 살 소년의 제안에서 시작됐다는 사실이지요. 무엇보다 주가 늘어날 때마다 별이 늘어나는 세계 유일의 살아있는 국기입니다. 이어서 이 위 브라질입니다. 이 위 브라질. 브라질은 별 스물일곱 개가 있는데 단순히 숫자만이 아닙니다. 천팔백팔십구 년 공화국이 선포되던 날 아침 리우 하늘의 별자리를 그대로 옮겨놓았지요. 그래서 국기는 그날의 하늘 지도를 간직한 셈입니다. 삼 위는 우즈베키스탄입니다. 삼 위 우즈베키스탄. 초승달과 함께 열두 개의 별, 이는 열두 달과 십이 별자를 상징하며 질서와 완전함을 뜻합니다. 흰색은 평화, 초록은 생명, 파랑은 하늘과 물, 새로운 시대와 새벽을 상징하는 국기입니다. 오 위 도미니카 연방. 도미니카 연방의 국기에는 세계 유일한 보라색 앵무새가 있습니다. 별 열 개는 교구를 나타내며 자연 보존과 희소성을 상징합니다. 이와 같은 순위 카보베르데입니다. 오 위 카보베르데는 섬나라답게 별 열 개를 고리로 연결해 공동체의 결속을 표현합니다. 푸른 바다는 바깥 세상을, 붉은 띠는 노력, 흰 띠는 평화를 뜻합니다.